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어느덧 팔월 말, 이제 구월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가을 출근룩 고민 중이신 분들부터 또 개강 준비하시는 분들까지 본격적으로 가을을 준비할 수 있는 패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트렌디하면서도 퀄리티 좋은 데일리템 맛집인 시티브리즈의 제품들로 다양한 가을 코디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또 구독자 이벤트까지 있으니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룩은 가을과 잘 어울리는 컬러감으로 착장을 짜보았습니다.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 출시된 니트인데 스트라이프 패턴에 이런 골지 조직감이 돋보이고 몸에 슬림하게 핏되는 라인이 굉장히 예쁜 제품이에요. 소매는 오부 기장으로 팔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지고 탄탄하고 신축성 좋은 소재라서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무드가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시티브리즈의 자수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아침 저녁이나 날씨가 좀 쌀쌀해지면 여기에 블레이저 하나 딱 걸쳐주면 바로 가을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함께 매치해준 제품은 washed wide 데님 팬츠인데 가을에 없어서는 안 될 중간 톤의 블루 데님입니다. 은은하게 stonewashing과 cat brush가 들어가서 내추럴하면서도 캐주얼한 룩에 입기 좋고 두께감이 엄청 두껍지 않은 소재감이라서 사계절 착용하기 좋을 것 같고 유연하면서 부드럽게 흐르는 핏이라서 굉장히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츠에 넣어서 착용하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빼서 착용을 해주면 기장감이 있으면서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low-rise fit이라서 쿨한 무드로 연출이 되는 제품이에요. 이런 브라운 컬러 그리고 스웨이드 소재와 잘 어울리는 빈티지한 무드의 팬츠이기 때문에 가을맞이 중청 데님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저는 여기 스웨이드 벨트를 더해서 가을 무드를 또 완성해주었는데 이번 시즌에 출시되는 카르마 리베츠 스웨이드 벨트 제품으로 이런 스웨이드 소재로 제작된 유니크한 벨트라서 포인트 주기 좋은 멋스러운 아이템이에요. 천연 소가죽 소재로 부드럽고 유연한 터치감이 고급스러우면서 이렇게 두 줄로 된 스트랩에 아일렛 디테일이 쭉 들어간 게 특히 예쁩니다. 팬츠 위에 착용해줘도 되고 스커트나 좀 루즈한 핏의 티셔츠 위에 둘러주기에도 좋아서 에프더블유 시즌에 다양하게 활용하게 될 벨트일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가을에 꼭 필요한 기본 티셔츠입니다.
시티브리즈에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티셔츠가 출시되었는데 특히 네 가지 시그니처 디자인과 다양한 colorway로 폭넓게 고를 수 있고, 먼저 보트넥 제품은 넓게 파인 네크라인과 칠부 기장 소매가 특징인 디자인이에요. 좀 더 세련된 실루엣이 연출되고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점점 선선해지는 요즘 같은 날씨에 입기 딱 좋아요. 특히 시티브리즈의 자체 개발한 코튼 혼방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서 부드러운 터치감과 뛰어난 신축성이 장점이고 또 적당한 두께감 덕분에 이너로 받쳐 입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round neck 제품도 착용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 네이비 컬러가 저의 one pick 컬러였는데 약간은 grayish한 오묘하면서 예쁘게 빠진 뮤트 네이비라서 특히 추천을 드리고, 핏을 비교를 해보자면 round neck 티셔츠는 기본 긴팔티의 정석 스타일인 만큼 군더더기 없는 베이직함이 매력인 제품이에요. 또 소매도 이렇게 긴팔 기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겨울까지도 이너로 활용하기 아주 좋아요. 또 보트넥이랑 round neck 모두 기본 컬러부터 포인트 컬러까지 취향에 따라 선택 가능하고, 또 이런 거는 깔별로 소장하면 코디 걱정 없이 데일리로 돌려 입기에도 너무 좋아서 올가을 필수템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함께 매치한 팬츠는 유틸리티 와이드 팬츠예요. 편안한 캐주얼 룩으로 가을에 정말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힘있는 코튼 블렌드 소재라서 봄, 가을에 입기 좋은 적당한 두께감이고 이런 와이드한 실루엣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오른쪽에는 이런 큼직한 밀리터리 아웃 포켓이 달려있고 양쪽 사이드 포켓과 무릎 부분에 다트가 들어가서 입체적인 핏을 만들어줍니다. 백 포켓도 프론트 포켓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통일감을 주었어요. 포켓 디테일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 과하지 않으면서 밸런스 있게 들어가서 굉장히 멋스럽고 좀 오버하게 나왔지만 허리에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벨트 없이 조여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좋았고, 밑단에도 스트링이 있어서 two-way styling이 가능한데 조여주면 기장감도 좀 잡아주면서 벌룬 핏 느낌으로도 연출할 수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이 네이비 컬러는 특히 workwear 감성의 팬츠로 연출하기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가을에 빼놓을 수 없는 셔츠예요. 이 제품은 스트라이프 패턴의 셔츠인데 굉장히 오버한 핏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루즈하게 툭 떨어지는 이런 실루엣이라서 체형에 구애 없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가볍게 걸쳐주기만 해도 여리여리한 무드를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특히 placket이 일반 셔츠처럼 단순하지 않고 두 겹으로 레이어드된 구조라서 그냥 걸쳐만 주어도 입체감이 살아나는 디자인이라서 멋스럽고, 또 오른쪽 몸판에는 이렇게 단추가 하나 더 달려있어요. 그래서 여밈을 이쪽 단추에 채워주면 앞판이 언밸런스하게 잡히면서 색다른 실루엣으로 연출됩니다.
원하는 무드에 따라서 다양한 실루엣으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클래식함과 개성을 동시에 살릴 수 있는 셔츠예요. 함께 매치한 팬츠는 이번 시즌에 정말 마음에 드는 데님인데 non-fade tuck wide 데님 팬츠입니다. one washing 정도로 생지 느낌은 살리면서도 뻣뻣하지 않게끔 착용감이 굉장히 편안한 제품이에요. 워싱을 돌려도 컬러 변화가 거의 없고 이염이 적어서 내구성 있게 오래 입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두께감은 적당하게 도톰해서 사계절 착용 가능하고 앞쪽에 이렇게 턱이 굉장히 크게 잡혀 있어서 볼륨감 있는 와이드한 핏감으로 완성됩니다. 이 제품은 특히 기장감이 이렇게 긴 기장, 짧은 기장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어요. 지금 제가 착용 중인 제품은 롱 기장의 미디움 사이즈, 발등을 덮는 이렇게 곡지게 연출이 되는 핏이라서 저처럼 좀 루즈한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롱 기장을 추천드리고 또 바지 밑단이 끌리는 게 싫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숏 기장을 추천을 드리는데 핏은 동일하게 와이드하지만 기장은 딱 떨어져서 좀 더 편안하면서도 깔끔한 무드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셔츠 안에는 코튼 sleeveless top 브라운 컬러를 매치해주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코튼 티셔츠의 sleeveless 버전이고 동일하게 쫀쫀한 신축성과 부드러운 촉감을 갖고 있는 제품이에요. 전체적으로 립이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서 늘어짐이 없고 스퀘어 넥라인에 파임이 적은 암홀이라 이런 군살들을 좀 잡아주는 옆 라인까지 깔끔하게 커버가 되는 게 특히 좋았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긴팔티 제품들이랑도 레이어드해서 착용해주면 또 예쁜데 tone on tone으로 매치해주면 미니멀하지만 심심하지 않은 가을룩으로 연출이 되고 컬러 배색으로 레이어드를 해주면 유니크한 무드로 풀어내기 좋아요. colorway가 다양한 만큼 색상만 바꿔줘도 여러 가지 코디를 완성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제품입니다. 네 번째 룩은 feminine한 무드가 돋보이는 룩으로 스타일링해보았습니다. top은 앞에서 보여드린 심볼 로고 반팔 니트의 sleeveless 버전인데 골지 조직감과 슬림하게 잡아주는 핏은 동일하고 특히 어깨끈이 굉장히 슬림하게 깊이감 있게 떨어지는 넥라인이라서 feminine한 무드가 한층 돋보이는 제품이고 또 다양한 아이템들과 레이어드하기에도 좋아요. 저는 셔츠 위에 레이어드해서 좀 더 포멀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로 연출해보았습니다. 함께 매치한 스커트는 플리츠 팬츠 스커트로 짧은 기장이지만 안쪽에 팬츠가 내장된 활동성 있게 편안하게 입기 좋아요. 소재는 은은하게 기모 처리된 코튼 혼방 원단이라서 가을 겨울 시즌에 입기 딱 좋은 그런 두께감이고 원단이 탄탄해서 실루엣이 흐트러지지 않고 좀 깔끔하게 잡히기 때문에 포멀한 룩부터 캐주얼한 룩까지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허리선은 오비 없이 레더로 해리가 싸져 있는데 매끈하게 떨어져서 더욱 깔끔하고 플리츠도 한쪽으로만 언밸런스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트렌디한 무드를 느낄 수 있어요.
백라인에는 웰트 포켓과 메탈 로고 장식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브라운 컬러의 레더백과 스웨이드 롱부츠를 착용해서 가을 무드를 한층 더해주었어요. 다섯 번째 룩은 편안하고 캐주얼한 룩으로 스타일링 해보았습니다. top 제품은 앞에서 보여드린 보트넥 티셔츠 퍼플 컬러를 착용해주었습니다. 이 퍼플 컬러는 올해 트렌드 컬러인 만큼 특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안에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좀 더 포멀한 무드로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세련된 핏과 퍼플 컬러가 특히나 잘 어울리고 깊이감 있는 네크라인과 칠부 기장의 짧은 소매라서 셔츠랑 레이어드해서 연출하기에도 좋았어요. 함께 매치한 팬츠는 코튼 커브드 one tuck 팬츠입니다. 지금 착용한 이런 퍼플 컬러, 좀 포인트가 되는 레드 컬러라든지 그리고 블랙, 화이트 등 다양한 컬러를 부드럽게 받아주기 때문에 멋스러운 룩을 완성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소재는 살짝 기모 처리된 코튼 소재라서 탄탄함과 부드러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제품이고 또 겨울까지도 보온성 있게 입기 좋아요. 실루엣은 굉장히 여유로운 오버사이즈 팬츠인데 앞쪽에 깊게 잡힌 one tuck 디테일 덕분에 허벅지부터 풍성하게 볼륨이 잡히고 아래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는 와이드 실루엣입니다. 뒷면에는 미니멀한 포켓 디테일과 금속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셔츠나 니트, 맨투맨 등 다양한 상의에 받쳐 입기 좋아서 캐주얼한 룩부터 포멀한 룩까지 활용도 높게 입기 좋은 팬츠입니다. 오늘은 다가올 가을을 위한 여러 가지 코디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소개한 영상 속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넣어놓았으니 참고해주시고요. 또 시티브리즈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약 일주일 동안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될 예정이니 데일리템을 찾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에 장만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